몸을 약간 틀어서 왼쪽 봐주세요. 봐주시고요. 네, 왼쪽 봐주시고요. 네. 다음은 오늘 출연 마지막으로 왼쪽 부탁드립니다.
저는 어, 고문기술자 이두환 역을 맡은 이경영입니다. 저는 초기에는 이제 감독님께서 어, 이근안, 지금 뭐 극 중에는 이두환으로 나오지만 그 고문기술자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자료를 어, 제게 이제 어, 준비하셔서 주시려고 했는데 제가 안 받겠습니다 <laughs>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아, 그 고문기술자의 이야기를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을, 뭐 책을 통해서든 동영상을 통해서 경험을 하면은 아무래도 그 연민이 생길 것 같은 음, 그런 부분이 좀 두려웠었고, 일단 시나리오 자체에서 이두환 역할을 주는 그 캐릭터를 가장 충실히 수행하는 것은 이것이 새로운, 아니 처음에 있는 저한테 텍스트고 아, 자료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올바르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고문의 기술적인 접근, 그건 그 사실과 거의 유사하게 하는 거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. 물론 그 박원상 씨가 영화를 보셔서 느끼시겠지만 내내 예, 굉장히 고통스러워했고, 저희는 그 고통을 즐기지 않으면 아, 저희가 말하려고 하는, 저희가 표현하려고 했던 이야기가 전달이 잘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, 사실적으로 고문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어떤 뭐 테크닉이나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고, 아, 그래서 더욱더 어, 영화가 끝난 다음에 할 때는 몰랐는데 끝나고 나서 영화한테 미안하고 또 영화를 보신 분들한테 미안하고 박원상 씨한테 미안하고 뭐 그렇습니다.